코로나19로 급격히 위축된 우리나라의 수출이 2020년 하반기부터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나 기업들이 체감하는 코로나19의 여파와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최근 수출 회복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실제 중소기업들이 체감하는 코로나19의 영향과 2021년 중소기업의 수출 전망을 알아보고 이에 따른 중소기업의 대응 전략과 정책 수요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연구 내용을 기반으로 완연한 수출 회복을 견인할 수 있는 정부 지원 방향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808개의 중소수출 기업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한 결과 전체 응답 기업의 90.7%가 수출이 감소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지난 1년간 중소수출 기업들이 체감한 수출 정체와 수출 감소로 인해서 현재 우리나라의 실제 수출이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높음을 나타냅니다. 대부분의 중소수출 기업들의 코로나19가 향후에도 1년 이상 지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경우 코로나 영향에 취약하고 경쟁력이 낮은 소규모 영세 수출 기업들을 중심으로 수출 시장 퇴출과 고용 감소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응답 기업의 85.3%가 수출 감소의 가장 직접적 요인으로 기존 거래 해외 기업에 대한 수출 감소 및 계약 취소를 꼽았습니다. 이는 현지 통관 등의 수출 절차 및 과정상의 문제보다는 현지의 코로나19 영향으로 인한 수요 감소가 주요로 원인 파악됩니다. 중소수출 기업들은 코로나19 대응 전략으로 신규 수출 시장 발굴, 유망 품목, 신규 품목의 개발 및 확대, 온라인 수출 전환이 가장 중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신규 수출 시장으로는 베트남 및 기타 동남아시아 지역을 최우선 고려하고 있으며 특히 원자재, 중간재, 자본재 수출 기업들의 해당 지역 응답률이 높았습니다. 중소수출 기업들이 필요한 정책적 지원에 대해서 단기적으로는 수출세제 지원, 금융 지원, 물류비용 지원이, 중장기적으로는 신규 수출 시장 개척과 유망 및 신규 상품 개발, 국내외 공급망 안정화, 온라인 수출 지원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중소수출 기업들이 꾸준히 지적되어 왔던 중소기업 교역 구조의 한계를 신속하게 극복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고려하고 있으며 디지털 교역, 비대면 거래 환경에도 대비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위의 실태조사 결과를 통해 코로나 장기화에 대비하는 한편 향후 우리 중소수출 기업들의 완연한 수출 회복세를 효과적으로 견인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교역구조의 혁신을 위해 중소기업들의 유망 수출 시장 개척 및 품목 개발을 지원할 수 있도록 수출과 R&D의 연계 지원을 확대하고 온라인 수출 플랫폼 활용과 마케팅을 고도화할 수 있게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수출 시장과 수출 품목의 다변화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고 특정 국가, 거래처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공급망 네트워크 강화를 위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수출 규모, 업력, 산업, 시장 등 개별 기업의 수출 특성과 코로나 영향 수준을 고려하여 지원 대상을 다원화하고 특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산업 및 업종별 코로나 영향의 특성을 반영한 지원 내용을 선정하고 이에 맞는 예산을 수립하는 등의 재원을 효과적으로 배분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코로나19 장기화에 특히 취약한 영세 중소수출 기업들이 대응 자구책을 구상할 수 있도록 컨설팅을 통해 대응 전략 수립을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19 영향이 장기화될 것이라고 예상함에도 불구하고 조사 대상 기업 중 25%가 대응 전략이 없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에 대응 역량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소규모 수출 기업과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유망시장, 품목 발굴, 품목 고부가 가치화, 상품의 서비스화 등 전략의 다각화를 위한 밀착 지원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대응을 위한 예산 확충 및 단기 및 중장기 지원 로드맵을 구상하고 기업들의 정부 지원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비대면 마케팅, 융자, 세제 등의 단기 지원을 통해 기업들의 수출 생존율을 제고하면서 중장기적인 대안으로 기업 글로벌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 교역구조 혁신을 위한 지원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